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주식을 분석하고 연구하는 주식연구원 김선재입니다. 제주반도체 본격적으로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여러분들이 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는 매일매일 영상을 제공해드리는 데 있어서 아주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주식연구원 김선재, 제주반도체 본격적으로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여러분들 오늘은 이제 화요일 우리가 장 대응할 수 있는 준비 방송이고요. 자, 그 전에 오늘의 움직임을 한번 살펴보실 수 있도록 할 텐데요. 자, 사 점 공육 퍼센트 상승하면서 만 사천삼백오십 원에 장 마감이 되었습니다. 아, 저는 조금 굉장히 조금 제 예측과 제 예상대로 움직이는 패턴이 정확하게 나오다 보니까 굉장히 여러분들께 정보 전달을 해드리는 데 있어서 굉장히 조금 기분이 좋은 건 사실입니다. 오랫동안 좀 고생 많이 하셨죠? 자, 이 구간에서 상승 구간. 자, 제가 대폭락 증시 오고 반등 구간 나왔을 때 여기 오 일 이평선을 수렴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 십 일 이평선까지 끌어올리는 구간이 나올 가능성이 제가 좀 크게 나올 수 있다 설명을 드렸죠. 자, 그 부분이 그대로 이 차트의 반응으로, 자, 그리고 이 사 점 공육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으로 만 사천삼백오십 원. 저는요, 여러분들께 좀 이런 말씀을 좀 가감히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떻게 좀 드리고 싶냐면은요, 좀 요런 구간이었죠. 좀 오랫동안 좀 힘들었던 구간이었죠. 자, 여기서 매물대가 굉장히 많이 형성이 돼 있고 이 지지라인을 요렇게 이 형성을 했던 구간이 있었죠. 자, 여기에 지지와 저항으로 주포 세력인 외인이 만들어내면서 강력하게 작년 하반기부터, 자, 그리고 올 초에 엄청나게 정말 이거 미친 듯이 폭등했던 구간이었죠. 자, 이 구간대 금액이 얼마입니까? 자, 사천 원대입니다. 사천 원대에서 이 신고가를 기록했을 때가 이 삼만 팔천오백오십 원, 정말 엄청난 폭등을 이루고, 자, 그 구간 간에서 이렇게 쌍계곡 패턴을 당연하게 이루겠죠. 파동적인 부분은요, 여러분들 거래량과 매매대금, 이 외인의 수급, 비율 조절에 관련해 가지고 당연히 이 쌍계곡 밥그릇 패턴을 그릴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상승을 하느냐 아니면 여기서 하방으로 밀리느냐, 거기에 있어서 굉장히 좀 오랜 구간 힘들었습니다. 자, 요렇게 보시게 되면 좀 힘든 구간이 있었죠. 그리고 굉장히 좀 많이 떨어졌었죠. 자, 이게 이 반도체 관련된 섹터가요. 자, 이 일 분기와 이 이 분기 실적이 기반으로 돼서 나오다 보니까 요때는 일, 이 분기 굉장히 좋은 섹터 자체는 이 바이오 섹터, 제가 말씀드렸죠. 자, 바이오 섹터가 왜 좋냐면 모든 임상 시험이나 기대 결과 발표가 상반기에 나옵니다. 상반기에. 상반기에 나오기 때문에 섹터 자체가 전반적인 흐름에서 바이오, 뭐 운해 그렇게 움직이고, 이차 전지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좀 힘들었죠. 그 구간에서 지금 뭐 에코프로라든가 금양이라든가 좀 반등의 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우리 제주반도체 관련된 부분, 에이치비엠 삼성 관련돼서, 자, 그리고 전세계 섹터가 이 삼, 사 분기에는요, 이 반도체 관련된 각종 학회도 많이 나와 있고 거기에 박람회 여러 가지 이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 이제 평가를 가고 삼, 사분기 영업 실적으로 도래하는 과정이 여기서 열리기 때문에 추세선이 전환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거기서 거래량 한번 살펴보시면은요, 실질적으로 이 금요일, 자, 그리고 월요일 같은 경우에 해가지고 실질적으로 칠 점 팔이 퍼센트 상승을 했죠. 오십만 주 정도. 저는 이 거래량 자체는 이제 신뢰도를 좀 쌓아볼 수 있다. 자, 요렇게 이십만 주 정도 거래량 자체의 움직임에서 등락률은 저는 크게 의미가 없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이 구간 상승하던 하락하던 저는 거래량은 항상 여러분들께 신뢰도라고 설명을 드렸죠. 신뢰도적인 부분에서 힘이 없다. 힘이 없는 구간이었고, 자, 알에스아이 지표상 내용적인 부분을 살펴보시더라도, 자, 이 대폭락 증시가 도래했을 때 여기서 굉장히 많이 빠져나갔죠. 삼십 지수를 쏟아져 나갔을 때는 항상 반등을 하기 마련입니다. 그 가능성은 이 팔십 퍼센트 이상 열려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죠. 자, 그 부분에서 좀 힘을 많이 못 받았지만 다음날 반등 구간에서 오일 이평선을 수렴했다. 제가 그래서 추세선이 전환되는 시점이 왔다라고 강조드리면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저는요, 여러분들께 좀 많은 얘기를 좀 드리기는 힘들 것 같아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요, 자, 이 외인의 움직임을 한번 보셔야 되겠죠. 요게 지금 칠월 십칠일부터입니다. 외인의 순매수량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근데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실망 매물이 좀 많았고 여기 좀 하방으로 밀렸던 구간이 있고 여기서 이 기관의 매수 매도 자전거래를 반복하다 보니까 여기서 손절카드 꺼내신 주님도 굉장히 많으신 걸로 저도 알고 있고, 근데 하지만 계속해서 담아내고 있다. 이 물량 자체가 순매수량이 엄청 많아요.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 투신, 연기금 같은 경우도 많은 물량은 아니지만 어떻게 해요? 순매수량이 굉장히 많다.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이탈의 물량만 쏙쏙 다 받아먹었다. 왜? 우리 제주반도체가 가지고 있는 힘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제가 말씀드렸죠. 한국투자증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장 마감까지 전반적으로 이 매수 매도를 계속해서 반복을 했지만 실질적으로 매수세가 많게 장 마무리가 되면서 여기서 굉장히 순매수량이 들어와 있고, 자, 그리고 외국계의 움직임 보시면은요, 장 시작과 동시에 폭발적으로 순매수량이 들어오면서 제이피모간 서울에서 쓸어 담는다. 제이피모간 서울 여러분들 다들 아시죠? 파월 의장과의 관계가 굉장히 밀접하고 이 정보 자체, 금리 관련된 정보 자체 굉장히 빠르다. 큰 손들의 움직임은 바로 이 움직임을 좀 살펴보셔야 됩니다. 어, 신한투자증권 역시 자전거래를 통해서 이 매수 매도를 꾸준히 반복하면서 우리 주주님들, 신규로 들어오시는 주주님들, 그리고 주식을 전문적으로 하지 않고 반도체 관련돼서 호재성 기사 내용만 들어오시는 주주님들도 엄청 많으세요. 다들 전문가가 아니라는 부분을 꼭 상기시키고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거기에 일별 주가를 한번 살펴보시면은요, 프로그램으로 저는요 여러 말씀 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이 정도 종목에 지금 이 반도체 관련해서 프로그램으로 정말 이렇게 미친 듯이 쓸어 담고 있는 종목 제주반도체밖에 없고요. 거기에 이 체결 분석 금액대를 살펴보시면은요, 이 매도세가 많은 금액대가 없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엄청나게 오천만 원 이상 매수세 삼천만 원, 천만 원. 지금 저는요, 지금 좀 쓸어 담아야 되는 구간이 분명히 여기서 열렸다. 이 추세선이 굉장히 조금 급격하게 전환되는 시점이 왔다. 자, 이 상반기는 우리가 좀 힘들었던 구간이 있었지만 이 하반기 도래하는 시점에서 이제 우리 제주반도체가 힘을 싣는 구간이 왔다라고 다시 한번 좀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현재 시점에서 우리가 좀 중요한 구간이 뭐가 있겠습니까? 이 대폭락 증시 요렇게 올 때 우리가 이 대응을 잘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설명드렸죠. 자, 그 부분 제가 잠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요, 여러분들 이렇게 종목이라는 구간이 있죠. 우리 제주반도체가 가지고 있는 이 제주라는 제주반도체 종목이 있고, 거기에는 굉장히 좀 힘든 구간이었죠. 상반기 이런 여러분들의 비중과 상황적인 부분, 보유기간 여러 부분에서 시간이 필요한 이 인내라는 부분. 자, 그리고 타이밍, 이 매수 타점과 이 매도 타점에 대한 이 타이밍 잡기가 굉장히 쉽지만은 않습니다. 매수는 여러분들 기술이라고 하고요, 매도는 예술이라고 하죠. 아주 기본적인 움직임. 거기에 이 전략은요, 여러분들께 제가 이 전략 리포트를 매달 보내드렸던 부분 받아보신 주주님들도 계시죠? 이렇게 제주반도체 투자 전략 보고서입니다. 여기에는요, 제가 각종 기관에서 나오는 모든 지표 자료를 데이터를 서치를 해서 자, 평가 등급 매기고 이 강도와 경영진, 수요 대상, 수요 변도 굉장히 많은 내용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일 분기 실적, 자, 그리고 이 분기 실적, 그리고 도래하는 이 삼, 사 분기 실적에 대한 각종 지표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투자 전략 보고서는 항상 매월 초에 드리죠. 어, 많이 받아보신 우리 주님들은 아실 텐데 투자 전략적인 부분은 요렇게 제가 구축을 해 놓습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요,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이 대응이 가장 중요하다. 우리가 방금 설명드린 대로 인내 시간과 매수와 이 매도 타이밍, 그리고 전략을 구축해 놓으셨다면 이 제주반도체 이제 힘이 실리고 추세선이 완벽하게 전환이 됐습니다. 이 대응이 가장 중요하다. 아직 대응 전략 리포트를 못 받아보신 주주님들께서는요, 제가 어떻게 보내드리고 있죠? 이렇게 기준 자리를 우리가 꼭 설정을 하셔야 되고요. 거기에 대한 목표 가격, 매수 타점과 이 매도 타점에 대한 부분을 제가 대응 전략 리포트를 구축을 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 분명히 현재 시점 이 대폭락 증시가 오고 지금 경제가 좀 자리 잡혀가면서 주가가 좀 반영을 하고 있지만 이 추세선 전환 시점에서 대응 준비를 우리가 잘 못하신다라고 하신다면 여러분들 분명히 이 수익 구간에서 다른 누군가 차이가 나실 거고요. 거기에 있어서 리스크 존재도 분명히 있습니다. 이 부분을 꼭 이 대응 전략 리포트를 구축하시면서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상단에 전화번호 열어놨습니다. 공일공 삼팔오사 삼구오일 번으로 우리 제주반도체 이렇게 제주와 이렇게 대응을 같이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이 대응 전략 리포트 여러분들께 바로 발송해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꼭 받아보셔가지고 준비를 잘 맞춰 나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투자 전략 보고서도 아직 못 받아보신 주주님들께서는요, 제가 월초에 보내드렸던 내용이지만 요렇게 제주에 관련해 가지고 이 투자라고, 제주 투자라고 이렇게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이 투자 전략 보고서까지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요 부분은 내용 부분이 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피디에프 파일로 제가 보내드리고요. 문자 메시지 받으시면 클릭만 하시면 자동으로 보시기 편하게끔 열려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생각과 저 김선재 구독자님, 저 주식연구소장과 같이 생각을 조금 더 해보시는 시간 한번 가져보십시오. 우리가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라는 얘기가 있고 돌다리도 두들겨 건너는 시점이지 않겠습니까? 오를 것만 같은 이 종목 자체도 내가 매수만 하게 되면 폭발적으로 하방으로 밀리고, 자, 이거 매도해가지고 분명히 수익 구간 뭐 십오 퍼센트 수익을 받지만 익절은 했지만 더 올라가는 구간이 계속해서 생기는 배 아픈 경우도 또 생기고요. 우리가 이 주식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쉽지만은 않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의 생각과 이 제 생각을 조금씩 더해 나가는 시간을 가져보신다라면은요, 분명히 조금 도움되실 거고요. 거기에 참고되실 만한 사항으로 준비해놨고, 이렇게 투자 전략 보고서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안 받아보신 분들은 한번 받아보십시오. 편하게 제가 일목요연하게 내용 전달해 드렸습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부분은 우리가 이 대응 전략 시점이 가장 중요하다. 자, 목표 가격과 이 매수 타점과 이 매도 타점이 지금 굉장히 절실한 시기가 왔다. 아, 굉장히 좀 오랜 구간 손실 보셨던 주주님들께서는요, 지금 추가 매수 타이밍 잡아서 수익 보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반도체가 삼, 사분기 섹터가 열렸다고 하는데 나 좀 신규로 지금 저점이 어디 구간이니까 나 좀 참고를 해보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대응 전략 리포트 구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상단에 전화번호 열어놨으니까요. 어, 제주반도체 이 대응 전략이 필요하시면 대응이라고 보내주시고요. 자, 그리고 제주반도체 투자 전략 보고서도 받아보시고 싶으신 주주님들도 같이 이렇게 투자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께 문자 메시지 답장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정보는 여러분들께 항상 제가 어떻게 드린다고 말씀드렸죠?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여기까지 영상 시청하시고 조금의 어, 도움을 받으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요, 저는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이 참여하셔가지고 수익 나시는데 도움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제주반도체 이제 화요일장을 또 준비를 해봐야 되겠죠? 자, 어떻게 조금 움직여야 되냐? 저는 요렇게 좀 살펴봐드리고 싶어요. 자, 이게 잠정추입니다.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제주반도체 요렇게 나와 있죠? 전반적인 외인의 잠정, 여기에 들어와 있던 부분이 이제 메릴린치가 들어왔다, 제이피 모간에서 제이피 모간에서 들어왔던 순매수량이 들어와 있고, 자, 여기는 보유 물량이 조금 빠진다. 여기서 개인 투자자분들의 이탈을 받아먹는 구간이고, 기관도 마찬가지죠. 여기까지가 움직이는 구간이 분명히 있다. 그래서 현 시점 순매수량이 잘 들어오고 있다. 자, 분단위로 살펴보시면 정말 이상적인 차트죠. 정말 이상적인 차트.
여기서 순매수량이 폭발적으로 주포 세력인 외인에서 들어오고 이 구간이죠. 여기가 들어왔던 구간이 매수와 이 매도를 반복하는 이 기관의 움직임. 그리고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도 계속해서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부분 자체가 아, 저점을 이제 어느 정도 다졌다. 김선재의 영상을 좀 살펴보니까 이제 추세선이 전환될 가능성이 높다. 제가 여러분들께 꼭 당부드리면서 말씀드리죠. 그 후로 이 주식하시는 사람들의 이 개걸음이라고 하죠. 옆으로 개가 걸어간다. 이 구간 자체는 전반적으로 이제 거래량이 어느 정도 동반하는 시점이 아니고 횡보하는 시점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죠. 자, 거기에 거래원 매물대 분석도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요. 자, 큰 금액들이 굉장히 잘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제이피모건 오늘 같은 경우 이 메릴린치 굉장히 이 많은 매수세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부국 같은 경우에도 만 삼천칠백구십 원에 폭발적으로 들어와 있고 여기서 하방으로 더 이상 밀릴 명분이 없다라는 거겠죠. 자, 모건스탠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폭발적으로 매수세가 들어와 있고 현재 만 사천삼백오십 원 구간에서 이 비중 자체는 한 이 퍼센트 정도 빠지는 구간이죠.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빠지는 구간이네요. 여기서 굉장히 매수세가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저는 힘이 분명히 받친 구간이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실시간 정보방에서 옆에 보이시죠? 이렇게 계속해서 정보를 계속해서 보내드렸죠. 어, 전반적인 뭐 환율이라든가 코스피, 코스닥 이런 부분적인 내용하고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 움직임에 있어서 오늘의 장이 어떻게 움직일지 제가 실시간 정보방에서도 계속해서 정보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움직임 전반적으로 시장이 좋았다. 시장이 좋아서 오른 것도 있지만 외인의 폭풍 매수가 우리 제주반도체는 정말 좀 이런 표현을 좀 잘 저는 안 쓰는데요. 미친 듯이 들어오고 있다. 꼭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주포 세력의 움직임 우리가 조금만 신경을 쓰시고요. 이 눌린 구간 여기 다 만들어낸 구간도요. 이 외인이 계속해서 이 지지와 저항을 만들면서 돈 써 내려가면서 오랜 기간 이렇게 만들어내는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유 자체가. 굉장히 여기 매물대도 형성이 많이 돼 있어요. 실질적으로 우리 주주님들이 이제 접근하시는 구간 자체는 여기서부터 접근을 하시겠죠. 이 구간에서부터 접근을 하다 보니까 올라가는 구간에서 엄청 수익도 많이 보셨겠죠. 재미를 많이 봤다. 근데 이 늦게 들어오시는 주주님들도 물려있는 게 엄청 많아요. 더 올라가는 시점에서 여기서 이렇게 꼭 뒤늦게 들어오시는 구간이 있다 보니까 분명히 물려있거나 아직 손절카드 안 꺼내신 주님들도 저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 이제 우상향 방향 절대적으로 추세선 전환됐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 사 점 공육 퍼센트 저는 이 이만 이천 원 돌파 구간까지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지금 타이밍 준비 꼭 하셔야 된다라고 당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나는 좀 대응 전략 리포트하고 투자 전략 보고서는 좀 받아봤는데 장전 매매를 아직 못 받아봤다 하시는 주님들도 계시죠. 팔월 오일자 이렇게 문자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제주라고 보내주셨고요. 김선재의 주식연구소 성공투자 수익실현 종목명 제주반도체고요. 이 매수가와 이 매도가를 제가 이 월요일날 드렸고 화요일날 이 대폭락 증시가 온 후에 이 반등 구간이 백 퍼센트 열릴 가능성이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면서 여기서 혹시 비중 조절해서 분할 매도 하실 수 있으면 단기 차익 실현 꼭 보시라고 말씀드렸죠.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이 기술적 분석과 심리적인 분석까지 일목요연하게 간단하게 여러분들 편안하게 보실 수 있게 내용적인 부분, 항상 이유가 이렇게 상승 구간에서도 아니면 눌림 구간에서도 이유가 존재한다라는 부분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상단에 전화번호, 여러분들과 저만의 비밀 같은 전화번호겠죠. 이렇게 제주라고 문자메시지 두 글자 보내주시면 대응전략 리포트 구축하시고 거기에 우리가 큰 틀을 맞춰 놓으시고요. 이 준비를 좀 하셔야 됩니다. 준비 안 하시면 영상 시청하시는 분이 하루에 오백 분, 육백 분 계신다라면 분명히 어떻게 해요? 차이가 난다. 이 부분은 제가 꼭 강조드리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항상 선택과 결정을 하시는 거죠. 이 매수와 이 매도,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이 들어가 있고 여러분들이 뭐 에이치티에스라든가 아니면 뭐 컴퓨터라든가 피씨로 여러분이 하시는 거예요. 저는요, 정보를 제공해 드린다는 역할, 안전한 내비게이션 역할을 하고 있다. 그래서 목적지까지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이 잘 도달하실 수 있도록 안내만 해드린다. 그 부분을 꼭 설명드리고 싶고요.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이 습관을 계속해서 길러 나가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정보만 제공해드린다. 그 부분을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힘이 실려 있고 여러분들 수익 구간은 여기서 꼭 만들어셔야 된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요. 상단에 공일공 삼팔오사 삼구오일 번호 열어놨으니까요. 이렇게 제주라고 문자 메시지 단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장으로 이십사 시간 저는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이렇게 답장을 맞춰놓고 여러분들은 지금 영상 시작하시는 시간이 늦은 시간이시던 아니면 뭐 새벽 시간이시더라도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장으로 자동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좀 준비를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저 김선재의 이 장전 매매, 어, 이 매수가와 매도가 그 이유와 기술적 분석과 이 심리적인 분석을 간단하게 받아보시고 싶다 생각하시는 주주님들께서 많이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실시간 정보방에서도 여러분들께 제가 계속해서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죠. 하루에도 이 급변하는 차트에 대해서 주식은요, 누구보다 또 정보 싸움이라고 합니다. 제가 발빠르게 정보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제 영상 시청분 내용이시고요. 이렇게 하단으로 내려가시면 요렇게 더 보기라는 요 글씨가 있습니다. 요 더 보기란을 요렇게 클릭하시면 제가 여러분들 입장하실 수 있게 실시간 정보방 링크 무료로 이렇게 남겨놔 드렸으니까 편안하게 클릭만 하시면 자동으로 입장 승인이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실시간 정보방에서도 이렇게 많은 정보를 받아가시고 우리가 좀 준비를 이제 좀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려운 시기 이제 조금 극복해 나가시고요. 여러분들 준비를 좀 하신다라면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라는 얘기가 있고 돌다리도 두들겨 건너면 안전하다라는 옛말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이제는 조금 참고하시고 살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화요일장 다 같이 화이팅 하면서요. 제주반도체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영상으로 매일매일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연구원이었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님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요. 저 김선재가 드리는 깜짝 특별 선물입니다. 많이 참여하셔서 수익 나시는데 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매일매일 엄선하고 엄선한 급등 종목 딱 한 종목 매일 아침 장 시작 삼십 분 전에 문자 메시지로 간략하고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추천 종목명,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 자, 그리고 안전한 손절 금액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료로 진행했던 급등 추천주에서 특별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시는 여러분들에 한해서 기간 한시적으로 백 퍼센트 무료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참여하셔가지고 수익 나시는데 조금이나마 많은 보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단에 보이는 개인 직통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삼팔오사 삼구오일 번호로 문자메시지 아침이라고 단 두 글자 보내주시는 우리 주주님들 한해서 매일 아침 장 시작 전 삼십 분 전에 엄선하고 엄선한 추천 급등주 딱 한 종목 특별 선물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천 종목명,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 안전한 손절 금액까지 답장으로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신 여러분들에게 대단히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많이 참여하셔서 수익 보시는데 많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김선재의 언제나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매일매일 좋은 영상으로 양질의 정보 제공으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요. 많은 시청 부탁드리면서 영상 끝까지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면서 지금 한시적으로 기간으로 특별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수익 보시는데 더 큰 수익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대단히 감사드립니다.